안녕하세요, 순백설탕입니다. 오늘은 제가 좋아하는 시판 과자 중 하나를 대왕 사이즈로 만들어 볼 건데요. 그 과자는 바로 꽃게 과자입니다. 지금 제 앞에 꽃게 과자가 있는데요. 본격적으로 만들기 전에 이 원조 시판 과자의 모양을 한번 살펴볼게요. 이렇게 보면은 일단 굉장히 옆면이 얇아서 바삭바삭한 식감을 가지고 있고요. 윗면에 집게발 두 개, 짧은 다리 네 개, 그리고 가운데 구멍 세 개를 가지고 있어요. 모양을 살펴보니까 만들 때 어려울 것 같은 부위는 집게발 두 개, 그리고 가운데 구멍 세 개예요. 이 모양을 똑같이 만들 수 있을까 조금 걱정이 되기는 하는데 열심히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모양은 잘 알아봤고 이제 맛과 식감이 어떤지 한번 먹어볼 건데요. 귀염귀염한 사이즈 한번 먹어볼게요. 음, 엄청 바삭바삭하고 제가 느끼기에는 새우 과자처럼 진짜 꽃게가 들어있어서 그런 고소한 맛이 나요. 이 꽃게 과자의 설명을 보니까 기름에 튀긴 것이 아니고 구워서 굉장히 바삭한 식감을 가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오븐을 사용하는 홈베이킹으로 쉽게 따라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완전 바삭바삭. 맛을 완전히 똑같이 만들 순 없지만 일단 바삭한 식감 그리고 꽃게 모양을 똑같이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 그럼 재료를 준비해서 바로 만들어 볼까요?
짜잔! 대왕 꽃게 과자를 완성했습니다. 와! <laughs> 이게 모양은 꽃게인데요. 크기는 완전 대게예요, 대게. 지금은 바삭하고 달콤한 상태의 과자인데요. 여기다가 단짠단짠한 맛을 더하기 위해서 라면 스프를 뿌려줄 거예요. 이 꽃게 과자를 내려놓고 제가 좋아하는 라면 종류의 스프를 준비했는데요. 짭짤한 맛을 위해서 윗면에 골고루 뿌려줄게요. 라면 스프로 시즈닝을 더해주니까 훨씬 더 원조 꽃게 과자와 비슷해졌는데요. 과연 무게 차이는 얼마나 날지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일단 조심조심 내려놓고 작은 원조 꽃게 과자부터 하나를 올렸는데 일 그램도 안 나가요. 두 개? 세 개? 네 개? 네 개가 일 그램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는 영 점 이오 그램. 원조 꽃게 과자가 정말 가벼운데요. 과연 대왕 꽃게 과자는 몇 그램일까요? 두둥. 무려 삼백삼십 그램! 하나에 삼백삼십 그램이나 나가고요. 원조 꽃게 과자와 무려 천삼백이십 배나 차이가 나요. 와, 진짜 엄청나죠? 그럼 이제 대왕 꽃게 과자를 한번 먹어볼 텐데요. 음, 어느 부위부터 먹어볼까요? 일단 게를 먹을 때 보통은 이 집게발부터 먹잖아요. 저도 이 대왕 꽃게 과자의 집게발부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먹어보니까 제가 생각한 것처럼 이 끝부분이 바삭바삭하지는 않았어요. 이게 호떡 믹스로 만들다 보니까 너무 얇게 하면 이렇게 모양이 잘 나지 않을 것 같아서 약간 두께감 있게 붙였더니 아무래도 약간 빵처럼 식감이 비슷해요. 음, 비슷한 건 말린 바게트 식감? 그런데 맛은 정말 맛있어요. 왜냐면 호떡 안에 잼 믹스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 안쪽은 달콤하고 겉은 짭짤한 게 아주 단짠 단짠한 맛이에요. 꽃게 과자를 무려 천삼백이십 배나 크게 완성을 해보았는데요. 평소에 꽃게 과자를 좋아하는 친구들이나 가족들에게 선물해보시면 어떨까요? 아주 아주 특별한 기억에 남는 선물이 될 거예요. 오늘 이렇게 대왕 사이즈로 시판 과자를 따라서 만들어 보았는데요. 오늘 영상도 재미가 있으셨나요? 순백설탕의 영상 앞으로도 기대 많이 많이 해주시고요. 그럼 다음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